안녕하십니까, 우근입니다. 앞에 뭐 보이는 거는 제가 현재 정신과에서 진료를 보고 있는 관련된 약들과 소견서들이 있고요. 바야흐로 시간은 조금 거슬러 가면 요즘에 뭐 주식 다 불장이잖아요. 맞죠? 저도 뭐 조금 금액은 작은데 역시 삼성전자, 믿고 가는 삼성전자 좋습니다. 테슬라 좋고요. 엔비디아 확실합니다. 근데 제가 작년에 1억 6천만 원을 잃어버렸습니다. 남들은 2천, 3천 저축하기도 어려운데 저는 저의 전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게 헬스를 사실 취미 겸 이제 입문한 지가 한 20년 하고 조금 더 된 것 같아요. 한 22, 3년 된 것 같고, 제가 그래도 전문적으로 헬스를 좀 했다라면 10년인데, 제가 사실 여기에 돈이 들어간 게 한 S500 정도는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제가 딱 작년 1년에 1억 6천, 1억 6천 잃어버렸습니다. 돈이 1억 6천이 아니라 요즘에 우리 금테크라 그러죠. 24K 금 말고 근육 1kg당 내가 향후 어떤 질병이나 아니면은 수입에 대한 감소분, 생활에 대한 어떤 활력 이런 거를 계산해 봤더니 근육 1kg당 어떤 경제적 가치가 약 1,600만 원에서 1,700만 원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딱 정확하게 1년 동안 근육이 10kg가 줄었습니다. 나에게 근육이란 사실 자존감이었죠. 제가 사실 뭐 대단한 뭐 전공자도 아니고 뭐 대단히 뭐 높은 뛰어난 어떤 대회를 뛴 것도 아니잖아요. 나한테 근육은 곧 나의 자존감이고 얼굴이자 다시 삶의 원동력이었죠. 회원님들께서 야, 어떻게 그 나이에 그 몸을 유지하냐, PT 한번 받아보고 싶다. 20년 동안 쌓아온 저만의 노하우가 있을 거잖아요. 내가 맛집을 운영하는 사람이야. 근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내 맛집 레시피를 훔쳐갔어. 그리고 다른 데다 차려버려가지고 저는 쫄딱 망했습니다. 우근이라는 어떤 자존감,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동안 제가 사실 말은 안 했지만 좀 어두웠잖아요, 표정이. 이게 일은 일대로 치료는 치료대로 너무 힘들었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변호사를 선임을 하고 거기에 다 어떻게 보면 위임을 한 상태입니다, 현재. 자, 앞에 보면 정신과. 제가 현재 뭐 정신과라면은 사람들이 조금 뭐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데, 제가 조금 이제 수면 관련이나 우울, 불안 등등 그냥 일상생활하기 조금 어려워요. 어렵고, 제가 작년 11월에 뭔가 원인 모를 통증, 근육 긴장 이상증, 신경학적으로 병원에서는 알 수 없는 어떤 그런 소견 때문에 병원을 찾아갔죠. 그래서 11월 12일자로 제가 산정특례가 등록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12월에 부신피질 저하증까지 진단받았습니다. 여기서 부신피질 저하증이 뭐냐? 우리 몸에는 코르티솔이라는 내가 외부적 활동을 통해서 어떤 그런 스트레스를 전달을 받게 되면 그거에 대한 면역 항체를 가지게 되는데, 저는 그 호르몬이 아예 바닥인 거예요. 0이 돼버렸어요. 0.
근데 왜 그렇게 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갑자기 그렇게 되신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 스트레스가 아닐까요? 제가 작년에만 통증의학과, 신경외과, 그 다음에 신경과, 정형외과, 또 우리 PD님이 소개해 주시는 병원까지 등등 약 한 40여 차례를 병원을 다녔습니다. 그 진료비도 어마무시했고요. 근데 가는 병원마다 다 특별한 원인은 없다. 뭐 디스크가 조금은 있긴 하나 이 정도로는 이 정도의 어떤 증상을 말하기가 뭔가 의료학적으로 얘기하기가 좀 모호하다라는 소견을 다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살아야 되겠고, 그러다가 상급 병원에 갔는데 마침 거기서 이제 종양이 발견됐지만 그 종양이 사실 제 일상에 문제를 줄 만큼의 어떤 크기는 아니기 때문에 추적 관찰을 하자라는 소견이 있었고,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이제 부신피질 저하증이에요. 이거는 스트레스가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건 내분비과 교수님이나 가정의학과 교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버티려면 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체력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더 집에 청소를 깔끔하게 하고 더 정리정돈을 잘하려고 그러고, 시간 나면 밖에 나가서 걷던가, 너무 추우면 정말 온몸을 둘둘 싸더라도 한 10분, 15분씩 밖에 걷고 와요. 제가 작년에 1억 6천만 원을 손실을 봤지만 다시 저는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저점 매수해서 반등을 해서 다시 상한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응원해 주시는 너무 감사드리거든요. 제가 열심히 해서 다시 한번 옛날에 그 활기찼던 1000칼로리 쓰던 10분에 턱걸이 100개 땡기던 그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뇌종양이 있지만 이 뇌종양은 뭐 제가 뭐 걱정한다고 뭐 되겠습니까? 잘 관리해가지고 제가 더 나은 모습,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이제 걱정이 아닌, 아, 저 사람도 저렇게 하니까 나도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하는 동기부여가 가능한 그런 멋진 우근으로 2026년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근이었습니다.